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카찰죄 집행유예 승소 사례에 대해 소개를 할게요. 카찰죄의 경우에 초범이라도 상당한 기간 동안 불특정 다수의 피해자를 상대로 범행을 저질렀다던가 아니면 피해자가 강력하게 처벌을 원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실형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 의뢰인 A씨의 경우에도 이런 경우였는데요. 무려 오십삼 회나 촬영을 했고요. 또 피해자가 강력히 처벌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실형이 예상되었는데요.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이에 대해서 집행유예에 유리하게 참작될 수 있는 사유를 충분히 입증했습니다. 먼저 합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피해자가 만남 자체를 거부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피해자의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를 원만하게 이끌어냈고요. 또 이런 점에 더해서 반성을 하고 있으며 이분이 사회적 유대관계가 충분하기 때문에 재범을 저지를 가능성이 낮다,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입증을 했습니다. 또 이분의 연령이나 직업 그리고 사회적 유대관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취업 제한을 하지 않더라도 예방 강의 수강만으로도 범죄 예방의 효과를 충분히 거둘 수 있다, 이런 점도 입증을 했습니다. 결국 결과로는요, 집행유예와 함께 취업 제한 선고되지 않았고요. 신상공개, 기타 등등 선고되지 않았습니다.